텐밀희와 함께하는 프로젝트 1000 짐싸기! 여러분들이 놓치시는 건 없는지 저랑 함께 체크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와 함께 짐을 싸보시죠! 일단 가장 먼저 중요한 거는 여권! 여권은 꼭 있어야 됩니다. 그 어떠한 거 다 두고 오더라도 요거는 꼭 있어야 돼요, 여러분. 그리고 비자 또 준비되셨겠죠? 아직 신청 안 하신 분이 있다면 비자 빨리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요 두 개가 있어야지 미국에 입국이 가능합니다. 저는 입국 심사 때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거를 인쇄한 것까지 가지고 갈 겁니다. 미국은 전자제품 쓸 때 110V인 거 아시죠? 요런 변환해주는 장치가 필요한데 저는 이런 거를 여러 개 쓰는 게 좀 번거로워서 이렇게 연장되는 제품과 결합된 거를 찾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한 군데다만 꽂으면은 여기에 동시에 여러 개를 충전할 수 있어서 굉장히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통신! 현지 가서 휴대폰으로 여러 가지 정보도 검색해야 되고 소통도 해야 되고 하니까 데이터를 필요로 하실 텐데요. 이렇게 USIM 혹은 eSIM을 신청해서 가는 것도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선호하시는 방법에 따라서 데이터 이용 방법을 결정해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현지에서 공통 일정 외에 선택 옵션으로 자유롭게 가시는 일정들이 있을 때 입장료라든지 아니면은 그날 해결해야 되는 식사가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쓸 카드를 준비하시면 되는데요. 한국에서 쓰시는 비자나 마스터카드 웬만하면 다 결제가 됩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는 팁 문화가 있는 거 아시죠? 세금이랑 팁도 같이 이제 결제할 때 내야 되는데 카드로 tax랑 팁까지 다 지불할 수 있다. 그래서 지갑 꼭 챙기셔야 되고요. 그러면 현금은 필요 없나요? 라고 했을 때 꼭 그렇진 않습니다. 호텔에서 housekeeping, 그 팁은 현금으로 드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소액권으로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이런 가짜 돈은 안 됩니다. 요 공장장 얼굴 <laughs> 보이시죠? 그리고 유니버셜 스튜디오를 가실 예정이신 분들은 현금으로 이제 지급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유념해 주시면 좋겠고요.
복용하시는 약이 있으시다면 기본적인 상비약은 뭐 저희 차원에서도 준비를 하겠지만 상시적으로 복용하시는 처방약이 있으시다면 꼭 챙기시고, 그리고 저는 영문으로 된 처방전도 같이 있으면 좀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괜한 오해가 없도록, 그리고 불필요하게 입씨름하지 않으려면 영문으로 된 처방전까지 같이 있으면 훨씬 더 입국이 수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저는 LA 햇볕이 굉장히 따갑더라고요. 그리고 낮에는 굉장히 눈이 부셔서 앞에 있는 것도 잘 못 보고 그랬는데, 그럴 때 필요한 요 겸손 색안경, 저는 쇠 칠각으로 가져갈 겁니다. 그리고 옷을 어떻게 챙겨야 되는지 막막하신 분도 계실 텐데 가을, 겨울 옷이 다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해가 지면은 경량 패딩 정도는 걸쳐 입어야 되거든요. 특히 긴팔, 얇은 긴팔로 여러 겹 겹쳐서 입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날그날 날씨에 맞게 짐을 챙겨봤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세면용품과 이제 뭐 화장품 이런 정도인데요. 사실 호텔 안에도 샴푸, 린스, body wash 정도는 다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별도로 특별히 뭐 고집하는 게 없어서 얘는 두고 호텔에 있는 걸 쓸 예정입니다. 그리고 화장품 같은 경우도 사실 짐을 붙이실 때는 뭐 크게 상관없지만 사실 이런 거 집에서 쓰시는 거 그대로 가져가면 부피도 많이 들고 또 무게도 그만큼 나가니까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가능하시다면 이렇게 조그마한 소분 용기에다가 덜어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기내 수화물만 이용하시는 경우에는 특히 또 액체류에 제한이 있다 보니까 그걸 지키기 위해서라도 이렇게 소분을 하는 게 좋겠고, 그리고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도 이제 밖에서 이동하는 시간이 길면 꼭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항상 챙기는데요. 보조 배터리는 특히 위탁 수화물에는 절대 넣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기내에 들고 타셔야 되는데요. 어떤 짐을 붙이면 되는지 안 되는지, 어떤 짐은 들고 무조건 타야 되는지 이런 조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수화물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 그리고 항공편에 따라서 수화물 허용 가능한 무게도 조금씩 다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표로 준비했습니다. 이용하시는 항공편이 무엇인지에 따라서 일시정지 누르고 캡처해 두시면 좋겠죠?
그렇게 해서 짐 챙길 때 확인하실 부분까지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여러 가지 챙기다 보면은 이거를 가져가도 되나? 붙여도 되나? 기내에 들고 타도 되나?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그럴 때 한국공항공사 보안검색 및 신분증 챗봇 이렇게 검색하시면 됩니다. 채팅을 통해서 여러분들 궁금증을 해소하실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채팅창에 보조 배터리 이렇게 5글자만 쳐도 기내에 반입해야 되는지 위탁 수화물로 붙여야 되는지 바로바로 즉각적인 답을 얻으실 수 있거든요. 거기에 도움을 받으셔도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짐을 다 쌌다 라고 하면 캐리어가 사실 분간하기 되게 힘들거든요. 네임택이라고 하던데 저만의 표식, 제 짐을 빨리 찾을 수 있는 요런 표식을 했습니다. 이렇게까지 하면은 LA 프로젝트 1000을 위한 짐 싸기는 기본적으로 된 것 같습니다. 빠짐없이 잘 챙기시고 저랑 미국에서 만나요. 아시겠죠? 여권, 비자 잊지 마시고요. 미국에서 만나요. 안녕. 꼭 만나요 우리. 제발. 프로젝트 1000!